안녕하세요. 일년동안, 니체 진행을 맡은 망원경의 최미선입니다. 앞으로 일 년 동안 여러분과 니체의 저작들과 관련서를 같이 읽어나갈 예정입니다. 형제여, 고독 속으로 물러서려 하는가? 내 자신에 이르는 길을 찾으려 하는가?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내 말을 들어보아라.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 나오는 구절인데요. 올 한 해 잠시 멈추고 니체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혼자서 책을 읽고 계신가요? 일 년 동안 니체 같이 읽어요. 좋은 책 동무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첫 시간으로 일 년 동안 읽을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책은 니체 극장, 고명섭 선생님의 책인데요. 부제가 영원회귀와 권력의지의 드라마입니다. 니체라는 숲을 탐색하는데 지도가 없다면 길을 잃을지도 모릅니다. 이 책이 우리에게 지도가 되어줄 것입니다. 이 책은 총 네 개의 파트 팔백오십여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꽤 길죠. 한 친구는 읽어도 읽어도 끝이 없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. 니체의 삶과 텍스트를 연대기를 따라가며 밀도 있게 그리고 있는데요. 니체를 공부하고자 하는 초심자들에게는 좋은 길라잡이가 되어줄 책입니다. 총 이 개월에 걸쳐 두 번의 토론을 할 예정입니다. 토론은 인문학 협동조합 망원경 친구들과 함께 할 예정인데요. 오랫동안 함께 책을 읽은 좋은 책동무들입니다. 두 번째 책은 우상의 황혼, 니체의 책인데요. 니체의 정신이 붕괴되기 얼마 전에 지은 책으로 니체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다는 책입니다. 당시 유럽 사회를 지배하고 있던 우상을 향해 망치를 꺼내든 과격한 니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분량은 백사십 페이지 정도입니다. 세 번째 책은 안티크리스트, 니체의 말년의 작품입니다. 니체가 권력의지라는 테제로 네 권의 책을 구상을 했는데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죠. 결국 이 책 안티크리스트로 압축되어 나왔습니다. 이 책을 쓰고 니체는 내 가치전도가 완성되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. 백팔 페이지 정도 되는 아주 얇은 텍스트입니다.
네 번째 책은 다이너마이트 니체, 고병권 선생님의 책입니다. 니체와 관련된 다수의 저작으로 유명하신 분이시죠. 선악의 저편을 저자의 시선으로 풀어낸 책인데요. 선악의 저편이 워낙 난이도가 높아서 이 책의 도움을 받아 선악의 저편으로 건너가 보려고 합니다. 다섯 번째는 도덕의 계보, 독자를 전율케 하는 책이죠. 선악의 저편 후속편으로 나온 책인데요. 세 개의 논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니체의 저작 중 가장 많이 회자되는 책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선악의 저편에 이어서 선의 뿌리는 악에 있다는 것을 밝혀나가는 책입니다. 두 달 정도의 시간을 갖고 꼼꼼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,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. 니체의 작품 중 가장 아름다운 작품이라고 평가받는 책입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읽어보려고 시도했다가 너무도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요. 도대체 짜라투스트라가 무슨 말을 했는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. 상징과 패러디를 이해하지 못한 채 읽어내려 했으니 당연한 결과일 텐데요. 이번엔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 있겠죠?
일곱 번째, 니체 실험적 사유와 극단의 사상, 이진우 선생님의 책입니다. 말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니체 전문가이시죠. 니체는 근본적으로 미래 철학의 모험을 시도하고 이를 위해 자신의 작품을 온 몸과 삶으로 쓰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니체를 읽어야 한다고 하십니다. 한 해 니체 공부를 갈무리할 책으로 적합하다고 생각되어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. 여덟 번째는 소설책입니다. 그리스인 조르바, 니코스 카잔차키스 작품이죠. 니체의 아폴론과 디오니소스의 대조를 문학작품으로 잘 승화시켰다고 평가받고 있는 작품이죠. 조르바의 디오니소스 춤 사이에 흠뻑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개한 여덟 권의 책은 망원경 책 친구들과 함께 독서 토론도 할 예정인데요. 이게 다가 아니겠죠? 이 외에도 중간중간 필요에 따라 니체의 텍스트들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 니체 극장 서문과 파트 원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